채찍이 허공을 휘젓습니다. 아이들이 창밖으로 손을 흔들어요. 엄마 아빠 안녕. 그리고 마차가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만 놀려요.
아니에요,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더 재밌다는 거죠. 한스의 이야기는요, 정말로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인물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고 정말
이러다 늦겠습니다. 여긴 내 눈앞에서 생생히 살아 움직이는 사람처럼 선명한 상상으로 만든다면
나는 뭐든 될 수 있고 너는 뭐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같이 멋진 이야기를 쓰자.
연극의 인연이 움직이듯 상상의 인물이 살아 움직인다면 여긴 내 눈앞에서 생생히 살아 움직이는 사람처럼 선명한 상상으로 만든다면
눈처럼 내려 너의 인생은 나의 동화, 너의 펜은 나의 날개가 돼. 여기 너의 세상 안에서 나는 다시 나는 시작해.
다시 이야기를 만들 거라고 언제나 믿는 날 알아줘요. 언제나 아픈 인생을 자신의 빛으로 물들인 당신과 기다리던 빛나는 별.
어떻게 당신은 나조차도 사랑하지 않는 것들을 사랑할 수 있어요?
언젠가 이 아픈 과정까지도 사랑하게 될 당신을 믿으니까요.
에서의 진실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야. 모든 작가들이 거치는 과정일 뿐이야.
이 떨림이 싫지 않아.
얘기해줘요.
이 느낌이 싫지 않아.
날 응원해줘요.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고장 나일 뿐이지만
기대해 나의, 기대해 너의, 기대해 나의, 기대해 첫 번째 소설.
한스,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당신을 만난 건 이미 내겐 사랑인데, 이미 내겐 사랑인데, 이미 내겐, 이미 내겐.
누구나 바라는 사람이 되고 하나의 삶에서 기적이.
당신에 대한 마음
당신의 마음은 내 곁에 영원히 있을 거야.
영원히 변하지 않죠. 언제나 당신을 원하는 이 마음은 참 사랑인걸요.
분명 분명 사랑인걸요. 사랑받는 이 기분을 잊고 싶지 않아. 당신이 나를 보는 꿈 같은 순간 다시 느낄 수만 있다면
내게 주어진 평탄한 길,
당신의 손가락 끝에서
새롭지 않은 것들만 반복돼.
새로운 의미를 가진 나, 당신을 만난 건 나를 빛나게 해.
만난 건 나를 빛나게 해.
자, 말하듯 쓴 글이 무슨 글이라고 할 수 있는가? 교훈도 없는 이상한 환상 범벅이며 동화의 이상적인 문체를 따르지 않는 쓸데없는 글쓰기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자기네들이 뭘 알아? 보는 눈 없는 사람들이야. 너의 재능은 누구도 빛바래게 할 수 없어, 한스. 넌 작가잖아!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글을 써야만 하는 작가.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한데?
내가 사랑받으면 너도 행복할 거야. 생각해봐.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할지.
넌 진짜 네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 그냥 나 좀 슬퍼하게 내버려두면 안 돼?
한스, 사람은 언젠가 떠나.
제목 눈의 여왕.
양철 소년처럼 강해져야 해. 차가운 겨울 왕국을 끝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이 걸음이 너무 외롭고 이 걸음이 너무 무서워. 발걸음은 얼어만 가.
눈의 여왕이라니 너무 멋져.
더 걸어갈 수 있겠어?
난 너만 멈추지 않는다면 끝없이 걸어갈 수 있어.
발목이 잘린 불쌍한 소녀. 제목 빨간 구두.
소녀의 이름은
카렌.
완벽해. 달궈진 빨간 구두를 신고 걸어가. 끝없는 길 비틀비틀 걸어가네. 아.